<laughs> 오늘의 십 분 말씀.
전도서 십이 장 마지막 장입니다. 전장 십일 장을 세 문장으로 요약합니다. 첫 번째, 전도자는 이 땅의 불확실성을 드러냅니다. 두 번째, 전도자는 노년으로서 젊은이들에게 그들의 젊음을 즐기라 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지만 동시에 죽음과 심판이 있을 것을 기억하라 말합니다. 전도자는 일 장에서 해 아래 지혜를 찾아보려 노력했지만 결과는 실패입니다. 그래서 그는 헛되도다라고 고백합니다. 전도서 전체의 그 헛됨의 이유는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물질, 권력, 지식 모든 것이 일시적이고 제한적임을 고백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일을, 창조주의 일을 이해할 수도 없음을 고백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결국 죽음 앞에 모든 것들이 헛됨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십이 장에서 전도자는 노년으로서 죽음에 집중합니다. 왜냐하면 결국 한때의 젊음도 죽음을 향해 흘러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신 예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전도서는 인간의 죽음으로 헛된 삶을 강조하며 생명 되신 예수님께 초점을 갖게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전도자가 말하는 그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신 예수님을 다시 한번 붙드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죽음을 향한 삶입니다. 두 번째, 해 아래 지식의 헛됨을 고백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결론 부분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라 말합니다. 첫 번째 부분은 일 절서부터 팔 절까지 죽음을 향한 삶이 됩니다. 일 절에 전도자는 노년으로서 청년들에게 조언합니다. 그것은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말합니다. 왜냐하면 곧 곤고한 날이, 노인의 날이, 죽음의 날이 이를 것이기 때문이다 말합니다. 일 절이 말하는 곤고한 날은 청년의 시기가 지나 노년의 시기에 점점 쇠퇴하는 육체가 죽음을 맞이하는 끝을 말하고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왜 전도자가 젊었을 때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했을까요?
늙어서는 기억하면 안 되는 것인가요? 이것은 젊었을 때, 일을 할 수 있을 때, 활동할 수 있을 때 그 때를 놓치지 말라 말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섬기고 싶어도, 선교를 가고 싶어도, 전도를 하고 싶어도 육체의 한계로 하지 못하는 날이 다가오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에 그 노년의 때를 해, 빛, 달, 별들이 어둡기 전에 라고 표현을 하고 이어서 구름이 빛을 가리우기 전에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절은 그 노년의 날이 왔을 때를 설명합니다. 삼 절의 시작이 그런 날에는 이라고 시작을 합니다. 삼 절부터는 노년의 악화로 점점 할 수 있는 것들이 줄어가는 상태를 크게 세 가지로 설명합니다. 첫 번째는 노동력이 떨어짐을 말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 보시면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떨고 힘 있는 자들이 구부러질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것은 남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 성을 지키고 일을 할 수 있는 자들이 허리가 구부러져서 더 이상 지킬 수 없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표현에 맷돌질하는 자, 즉 노동을 할 수 있는 자들이 줄어들 것이고 창들로 내다보는 자가 어두워진다라고 말을 하는데 이것은 시력이 점점 떨어져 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노동력이 떨어져 감을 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상태는 몸의 기관들이 다 약해져 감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 길거리 문들이 닫혀질 것이다 말합니다. 이것은 노년에 밖을 자유롭게 다니지 못할 때가 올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맷돌 소리가 적다라는 표현은 비유적인 표현으로 치아가 좋지 않아 먹는 기능이 저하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새 소리로 말미암아 일어난다라는 표현은 몸의 모든 기관이 약하게 되고 귀로 듣는 것에만 의존하게 되어 새 소리 때문에 밤에 잠을 청하지 못하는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래하는 여인이 쇠하여진다라는 것은 그들의 청력이 상실되어 더 이상 노래를 할 수 없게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노년이 되면 몸의 기관들이 다 약해져 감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사회 활동이 어려워짐을 말합니다. 오 절에 노년이 되면 높은 곳을 두려워한다 말합니다. 이것은 문자적으로 높은 곳의 공포를 느끼는 것도 있지만 높은 건물들이 있는 공공장소에 나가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리고 머리가 휘어진다라는 표현을 살구 나무가 꽃이 핀다라고 표현을 하고 작은 메뚜기도 무겁게 느껴질 정도로 짐이 되는 나이가 되면 결국 부부관계의 정욕 또한 그치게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영원한 집으로 돌아간다 표현합니다. 이것은 죽음을 준비하게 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육 절부터는 노년기를 지나 죽음을 이야기합니다. 육 절에 죽음을 은줄이 풀리고 금그릇이 깨지고 항아리가 샘 곁에서 깨지고 바퀴가 우물 위에서 깨진다라고 표현합니다. 참고로 여기서 말하는 바퀴는 우물에서 물을 기를 수 있는 도르래를 말합니다. 그래서 우물가에서 망가진 도르래는 더 이상 사용할 수 없는 우물가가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물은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수 조건입니다. 전도자는 의도적으로 물과 관련된 우물가를 비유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에 죽음을 흙이 땅으로 돌아가기 전에 그리고 영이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말합니다. 팔 절에 그 기억해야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해 아래 삶이 헛됨을 기억해야 된다라고 전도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칠 절과 팔 절입니다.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라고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전도자가 죽음을 향한 삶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도자는 다시 한번 죽음으로 인해 우리의 삶이 헛됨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죽음을 이기신 분으로 그 헛됨을 생명으로 소망으로 바꾸신 분이 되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 부분은 구 절서부터 십이 절까지 해 아래 지식의 헛됨을 고백합니다. 우선 문법적 특징으로는 전도자가 일 인칭 시점에서 말하던 것을 팔 절서부터는 삼 인칭 시점으로 표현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팔 절에 보시면 전도자가 이르되라고 삼 인칭 관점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구 절에서는 누군가가 그 전도자의 업적을 네 가지 동사로 고백합니다. 첫 번째는 가르쳤다입니다. 그는 백성에게 지식을 가르친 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동사는 생각하다입니다. 그는 지혜를 공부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동사는 연구하다입니다. 그는 지혜를 탐구한 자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동사는 지은 자입니다. 그는 잠언이라는 책으로 내용을 정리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십 절에 전도자를 정직하게 모든 연구를 기록한 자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 전도자의 가르침을 두 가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채찍 같다라고 표현을 하고 두 번째는 잘 박힌 못 같다라고 표현합니다. 이것은 그의 가르침이 따끔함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 내 아들아 라고 시작을 하며 스승이 제자들에게 전하는 어투로서 전도자는 스스로 해 아래 지식을 연구해 봤지만 결국 헛된 것으로 너희들은, 후손들은 그런 헛된 수고를 할 필요가 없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내 아들아, 또 이것으로부터 경계를 받으라. 많은 책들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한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해 아래 지식이 헛됨을 전도자는 고백합니다. 전도자는 어느 누구보다도 해 아래 지식을 연구한 자입니다. 하지만 그의 고백은 이것을 경계하라, 즉 조심하라 말하며 본인처럼 해 아래 지식을 찾기 위해 시간을 허비하지 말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헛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부분은 십삼 절과 십사 절로서 전도서 전체의 결론 부분입니다. 결론 부분은 매우 명료합니다. 첫 번째는 명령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명령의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명령은 두 가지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첫 번째 명령은 하나님을 경외하라, 즉 두려워하라 말합니다. 두 번째 명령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십사 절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의 세 번째 부분은 전도서 전체의 결론입니다. 전도자는 두 가지 명령을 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말합니다. 두 번째, 말씀을 지키라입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기 때문입니다. 전도서 저자는 해 아래 지혜를 연구한 자입니다. 그리고 그의 결론은 헛되도다입니다. 그리고 이런 헛되도다라는 결론을 얻어내기 위해 그의 후손들이 이것에 시간 낭비하는 것을 십이 절에 경고하고 있습니다. 결국 해 아래 삶은 인간의 통제가 아닌 하나님의 주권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계명을 지키는 것이 우리들이 행해야 하는 것임을 결론으로 맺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전도자가 그토록 찾고 헤맸던 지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땅에 예수님을, 지혜를 보내주신 것입니다. 하늘의 지혜가 땅으로 내려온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도자처럼 그 지혜자 되신 예수님의 말씀을 배워야 하고 연구해야 하고 정리해야 합니다. 그리고 순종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 왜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했는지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이 땅의 헛됨이, 죽음이 해결이 됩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신 분이십니다. 더 이상 우리들에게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허망함이 아닙니다. 새로운 시작입니다. 영원한 삶을 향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신 예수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그 삶이 지혜로운 삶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땅에 온전한 지혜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통해 죽음을 이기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죽음에 매여 허망한 삶이 아닌 복음으로 생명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아멘.